안녕하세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1000만원 미만 가성비 중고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제 주관적인 생각이니까요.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중고차를 구매할 때 가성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성비, 말 그대로 싸게 사는 거죠. 선호도나 뭐 이런 거는 배제하고 철저하게 가성비적으로 봤을 때 이 차량은 운행할 만하다, 탈만하다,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좋다. 제가 생각하기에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5고요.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5위 말리부 차량입니다. 2012년도부터 2014년도에 생산됐던 말리부 차량, 가성비적으로 굉장히 우수합니다. 디자인도 괜찮아요. 연식 대비, 성능 대비 지금 가격적으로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5위에 말리부를 선정해봤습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키로수대는 5만에서 10만 키로대까지 넉넉하게 구매하실 수 있고요. 골라서 탈 수 있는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도 짧고요. 편안하게 선택할 수 있는 말리부, 5위의 말리부를 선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기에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4위 르노 삼성의 올뉴 SM7입니다. 2012년도부터 2014년도 생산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저는 르노 삼성 차량에 대한 좋은 기억이 있어서 굉장히 저평가됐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연식도 2012년 이상부터 2014년까지면은 좋죠. 키로수대는 10만 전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8만에서 12만 정도의 키로수대에 있는 올뉴 SM7을 구매하실 수 있고요. 현실적으로 가성비 중고차라고 언제나 제가 말씀드리는 차종 중에 올뉴 SM7 언제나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000만원 미만 가성비 중고차 3위입니다. 그랜저 HG입니다. 그랜저 HG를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하실 수 있다. 연식이 좀 초창기 모델로 가야 됩니다. 차는 확실한데 연식까지 좋을 수는 없겠죠. 2011년도부터 2012년도까지의 초창기 모델의 그랜저 HG를 보실 수 있고요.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키로수로는 10만 키로 전후 9만에서 12만 정도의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그랜저 차량은 좋은 차예요. 인기도 많고 승차감 또한 훌륭합니다. 나올 때마다 언제나 판매량 1위를 달리는 그랜저. 그 중에서 초창기 모델이긴 하지만 그랜저 HG 2011년부터 2012년도까지 1000만원 미만의 가성비 중고차 3위로 선정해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2위입니다. 현대의 i40입니다. 생각보다 인지도는 높진 않지만 차량의 스펙, 차량의 승차감, 옵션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차량입니다. 중고차로서 메리트는 차량 성능과 옵션, 연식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인기가 좀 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를 고르는 게 베스트죠. 그 중에서 1000만원 미만의 가성비 중고차 2위로 i40를 선정했습니다. 연식으로는 2012년도부터 2014년도까지 구매하실 수 있고요. 키로수대는 역시 10만 키로 전후 8만에서 12만 키로대의 i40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1위는 어떤 차량일까요? 바로 르노 삼성의 SM5 노바입니다. 의외죠? 르노 삼성 차량이 1위로 선정이 됐어요. 1위로 선정된 이유, 결정적인 이유는 연식이 좋습니다. 1000만원 미만에 2015년, 16년도에 생산된 중형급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 가성비 중고차 기준에 굉장히 부합하는 차량이죠. 그래서 르노 삼성의 SM5 노바 차량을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1위로 저는 선정을 했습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키로수대는 5만 킬로에서 10만 킬로까지 컨디션이 좋을 수밖에 없는 키로수대고요. 연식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2015년도부터 2016년도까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생각하는 1000만원 미만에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중고차 탑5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